안녕하세요. 나마스테. 오늘 수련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기어가는 자세를 취해서 연결하는 동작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두 손과 무릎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세요. 손가락 활짝 펴내시고 발등도 바닥에 내려놓도록 합니다. 자, 그대로 숨을 마시며 허리를 아래로 내려서 꼬리뼈를 지켜 세우고 어깨를 낮추면서 목을 위로 멀리 한번 뻗어낼게요. 내쉬는 숨에 등을 둥글게 말아서 시선 배꼽을 바라보고 다시 숨을 마시며 허리를 아래로 내려서 위를 바라봅니다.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주고 숨을 마시며 허리 수평. 자, 내쉬며 긴장 한번 풀어낼게요. 그대로 숨 마시며 오른손을 위로 쭉 들어 올리고 내쉬며 팔을 안쪽 깊숙이 집어넣도록 해요. 어깨 머리는 바닥에 내려놓고 자, 편안하게 어깨 안쪽, 바깥쪽 부드럽게 풀어냅니다. 그대로 왼손 한번 들어 올려주시고 여유 되시는 분들은 뒤로 한번 툭 넘겨내고 더 가능하면 이 왼손을 등 뒤로 휘감아서 자신의 오른쪽 허벅지 안쪽까지 잡을 수 있다면 잡아내시고 잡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등 뒤로 휘감아서 그냥 지그시 한번 머물러 주세요. 이제 천천히 왼손을 풀어서 다시 바닥을 짚습니다. 오른팔을 빼내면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자, 몸을 바르게 정렬하시고 반대쪽 숨을 마시며 왼손 위로 쭉 들었다가 내쉬며 팔을 안쪽 깊숙이 집어넣어요. 어깨 머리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신의 몸 상태에 따라서 여기까지만 가셔도 좋고 더 가능하면 오른손을 뒤로 한번 툭 넘겨볼게요. 더 가능하면 자, 오른팔을 등 뒤로 휘감아서 내 왼쪽 허벅지 안쪽까지 한번 잡아서 지탱해보고 자신이 머물 수 있는 자세로 자, 오른손을 풀어서 다시 바닥을 짚습니다. 천천히 돌아왔다가 그대로 손을 앞으로 하나하나 뻗어내서 내 아랫배와 허벅지를 좀 가까이 접어내세요. 그리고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자, 어깨에 턱이 닿지 않아도 좋아요. 바닥까지 닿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함께 힘을 풀어내고 다시 한 손 한 손 바닥을 짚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두 발끝을 한번 세워내 주시고 무릎을 펴서 발바닥을 바닥에 내려놓도록 할게요. 두 어깨를 뒤로 쭉 밀어서 자신의 발끝을 바라보세요. 발끝. 다운독 자세로 갑니다. 손바닥 전체도 바닥을 밀어내고 발바닥으로도 바닥을 밀어내고 내 꼬리뼈는 천장을 향해서 시선은 배꼽을 바라보셔도 좋고 발끝 바라보셔도 좋아요. 자, 이때 무릎이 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구부린 채로 엉덩이 꼬리뼈만 천장을 향해서 뻗어내 주셔도 좋습니다. 호흡 세 번 가볼게요. 숨을 가득 채우고 숨을 비워내고 숨을 채우고 숨을 비우고 한 번 더 가득 채우고 비워내고. 자, 이때 두 다리를 하나하나 모아주도록 합니다. 다시 한번 숨을 마시며 발 뒤꿈치를 높이 들어서 발끝 한번 세워볼게요. 자, 발목, 발끝 주변에 있는 피로들을 함께 풀어갈 수 있도록 자, 내쉬며 내려놓고 다시 숨을 마시며 발 뒤꿈치 높이 들어요. 내쉬며 내려놓습니다. 한 번 더 숨을 마시며 발끝 높이 세워서 몸의 원기를 좀 회복시켜 갈 수 있도록 내쉬며 내려놓고 자, 시선 손과 손 사이 바라보고 엉덩이를 조금 더 낮춰서 어깨 손목 일직선 만들어주는 자, 플랭크 자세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어깨 손목 일직선상 맞춰주시고 엉덩이가 이렇게 내려가거나 올라가지 않도록 아랫배 딱 끌어당겨서 복부에도 힘을 단단하게 유지하도록 합니다. 삼 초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여기서 흔들리지 말고 오른발을 손과 손 사이 쭉 한번 끌어당겨주세요. 자, 끌어당기셨으면 뒤에 무릎을 구부려서 바닥에 내려놓도록 할게요. 발등 바닥. 자, 손으로 허리 받쳐서 중심 잡으면서 올라오도록 합니다. 올라오셨으면 이제 내 왼쪽 허벅지 그리고 오른쪽 허벅지 힘을 풀어서 아래쪽으로 좀 낮춰보도록 할게요. 자, 허벅지 안쪽과 골반 주변을 좀 더 깊이 있게 한번 이완시켜 주세요. 호흡 세 번 갑니다. 자, 좋아요. 다시 양손 바닥을 짚을게요. 뒤에 발끝을 세워서 뒤에 무릎을 펴주시고 이 상태로 오른발만 그대로 뒤로 뻗어서 다시 플랭크 자세로 머물러 주도록 할게요. 다시 삼 초 갑니다. 하나, 둘, 셋. 반대쪽 가봐요. 왼발을 손과 손 사이 쭉 당겨주시고 오른쪽 무릎 구부려서 바닥, 발등 바닥, 중심 잡으면서 허리 받쳐서 일으켜 주도록 할게요. 그대로 골반 힘을 풀어서 앞쪽으로 천천히 한번 내려갑니다. 자신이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자, 바르게 정렬해서 내려가는 게 중요해요. 너무 많이 누르려고만 하지 마시고 그냥 지그시 머물 수 있는 만큼 숨을 가득 채우고 비우고 호흡을 반복하며 다시 바닥을 짚어서 뒤에 발끝 세워주고 뒤에 무릎을 펴니다. 역시 앞에 다리 뒤로 빼서 플랭크로 다시 삼 초 버텨볼게요. 자, 오늘은 손목과 어깨, 등, 전신의 근력을 함께 만들면서 가는 동작들이 조금 많아요. 하나, 둘, 셋. 엉덩이 쭉 지켜 세우고 발바닥 하나하나 내려서 down dog으로 갑니다. 시선은 자신의 발끝을 바라보시고 숨을 가득 채워요. 숨을 비워내고 다시 숨을 채우고 숨을 비우고 한 번 더 숨을 채우고 비워내고. 자, 엉덩이 낮춰서 플랭크로 왔다가 오른발을 손과 손 사이 집어넣도록 할게요. 자, 이제 앞에 있는 다리는 바닥을 강하게 눌러냅니다. 양손 허리 하나하나 받쳐서 자, 중심 잡으면서 그대로 올라오세요. 정면을 바라봅니다. 뒤에 무릎도 가능하면 구부러지지 않도록 비라바드라 원으로 한번 머물러 볼게요. 가슴 앞에 합장을 하시고 숨을 마시며 합장한 손을 머리 위로 쭉 뻗어 올려서 정면을 바라보세요. 조금 더 가슴은 열어내고 당당한 모습으로 자, 다리가 바닥 쪽으로 좀 더 깊이 뿌리 내리면서 하체 근력을 채워갈 수 있도록 삼 초 버틸게요. 하나, 둘, 셋. 그대로 상체 숙여서 바닥을 짚습니다. 자, 이번에도 오른다리 뒤로 빼서 플랭크로 가서 몸에 힘을 한번 딱 유지하고 반대쪽 왼발을 손과 손 사이 집어넣고 앞에 다리 중심부터 잘 잡아 놓으셔야겠죠. 양손 허리 받쳐서 중심 잡으면서 올라오세요. 자, 정면 바라보고 두 다리가 좀 더 단단하게 바닥 쪽을 향해서 뻗어 내려가고 중심 잡히면 가슴 앞에 합장해서 숨을 마시며 합장한 숨을 머리 위로 뻗어줍니다. 정면 보고 조금 더 당당해진 모습으로 자신의 모습을 표현해 보세요. 하나, 둘, 셋. 그대로 숙여서 다시 바닥을 짚을게요. 앞에 다리 뒤로 빼면서 down dog으로 갑니다. 자, 우리 오늘 down dog 하면서 이 자세로 호흡을 정리해요. 숨을 마시고 내쉬고, 숨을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내쉬고. 다리가 좀 많이 벌어졌다면 두 다리 한번 모아보도록 할게요. 자, 단계를 조금씩 더 높여서 가봅니다. 숨을 마시며 오른쪽 다리를 뒤로 뻥 한번 차올리도록 해요. 자, 바닥에 있는 다리 발 뒤꿈치도 들 수 있다면 한 번 더 들어 올려볼게요. 힘있게. 자, 이제 들고 있는 다리 무릎을 구부려서 자, 가슴 앞으로 가져옵니다. 발을 손과 손 사이 쭉 집어넣고 역시 한 손 한 손 허리 받쳐서 상체를 일으키면서 정면을 바라봅니다. 가슴 앞에 합장을 바로 하고 숨을 마시며 합장한 손을 머리 위로. 자, 이 상태로 이번에는 상체를 앞쪽으로 살짝 기울여서 손끝을 대각선을 향해서 한번 뻗어내 보도록 해요. 그래서 내 다리와 허리, 손끝이 대각선을 향해 멀리 뻗어질 수 있도록 조금 더 강한 근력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삼 초 하나, 둘, 셋. 숙여서 바닥을 짚습니다. 앞에 다리 뒤로 빼서 down dog. 호흡 세 번 갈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반대쪽 다리 가봐요. 숨 마시며 왼쪽 다리를 뒤로 뻥 차올리고 여유가 된다면 오른쪽 발 뒤꿈치도 한번 높이 들고 들고 있는 다리 무릎을 구부려서 가슴 앞으로 가져옵니다. 발을 손과 손 사이 쭉 집어넣고 다리 힘 단단하게 유지. 양손 허리 받쳐서 중심 잡으면서 올라올게요. 정면 바라보고 동작이 어려울수록 호흡을 좀 더 깊이 가도록 해요. 가슴 앞에 합장하고 합장한 손을 머리 위로. 자, 준비되셨으면 상체 앞쪽으로 기울어서 손끝 대각선을 향해서, 그리고 다리는 바닥 쪽을 향해 좀 더 뿌리 내리고 삼 초 하나, 둘, 셋. 숙여서 바닥을 짚고 앞에 다리 뒤로 빼서 down dog 갈게요. 숨을 가득 채웁니다. 비우고 숨을 채우고 비워내고 숨을 채우고 비워주고 두 손을 바닥을 하나하나 짚으면서 발끝 앞으로 가져올 거예요. 자, 이렇게 손목에도 힘을 조금 기르면서 상체를 숙여서 힘 한번 툭 풀어내 보도록 할게요. 우타나 아사나로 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손으로 자신의 발목을 잡거나 자, 조금 더 깊이 접어서 잠시 머물러 주세요.
머리 쪽을 바닥 가까이 툭 떨구면서 이렇게 호흡을 정리하는 시간이 뇌파들을 안정시켜줍니다. 자, 그대로 다시 바닥을 짚어서 다시 하나하나 바닥을 짚으며 손목에 힘 유지하고 다시 플랭크로 가보도록 할게요. 플랭크. 자, 힙을 딱 낮춰서 다시 한번 복부에 힘 단단하게. 자, 이번에는 팔을 안쪽으로 접어서 그대로 가슴과 허벅지를 바닥에 동시에 한번 내려놓도록 해요. 발등 바닥. 양손 가슴 옆으로 가져오고 괄약근 조이면서 코브라 자세 갑니다. 숨을 마시며 고개 들고 손으로 바닥을 쭉 밀어 올라올게요. 팔을 펼 수 있다면 펴내시고 어려우신 분들은 팔을 살짝 구부려서 시선 정면이나 위를 바라보도록 할게요. 가슴 좀 더 열어내고 내 아래 골반부터 복부까지 쭉 시원해질 수 있게, 그리고 탄력을, 허리에 탄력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도록. 자, 내쉬며 팔을 구부려서 천천히 내려놓도록 합니다. 힘 한번 풀고 그대로 두 무릎을 한번 구부려 보도록 할게요. 이 엎드린 상태로 손을 뒤로 하나하나 뻗어서 자신의 발등을 잡아주세요. 활자세로 연결할 건데 지금 우리 몸이 조금 열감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활자세 연결해서 가봅니다. 자, 발등이나 발목 잡을 수 있는 곳에 잡아주시고 준비가 되셨으면 숨을 마시며 상체 하체 번쩍 자신이 들 수 있는 만큼 들어 올려서 내쉬는 숨에 그냥 가볍게 내려서 힘을 한번 풀고 다시 갈게요. 준비하시고 숨을 마시며 상체 하체 번쩍 들어서 위를 바라보고 숨을 내쉬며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자, 손을 풀고 양손 가슴 옆으로 가져올게요. 자, 상체 일으키면서 무릎 구부려서 팔을 편 채로 아기 자세 가요. 자, 이마 바닥 힘 한번 툭 풀어줍니다. 자, 다시 상체를 살짝 일으켜 기어가는 자세 만들고 발끝 세워주세요. 다시 down dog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어깨를 뒤로 밀어서 두 다리는 어깨 넓이 또는 두 다리 모아서 자신이 선택해서 자세 유지합니다. 숨을 가득 한번 집어넣고 숨을 모두 비우고 숨을 다시 가득 채웠다가 숨을 모두 비워내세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숨 마시며 오른쪽 다리를 뒤로 뻥 한번 차 올릴 건데 바닥에 있는 다리 들 수 있는 분들 한 번 더 들어 올려요. 자, 그리고 나서 자신의 어깨와 손목을 일직선상에 한번 맞춰보도록 합니다. 다리 단단하게 들고 계시면 그대로 들고 있는 다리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팔을 옆으로 구부리지 마시고 안쪽으로 구부리면서 부드럽게 내 어깨 힘 유지하면서 천천히 바닥에 내려놔요. 두 다리 발등 바닥, 괄약근 조이면서 숨을 마시며 팔을 쭉 밀어서 올라올게요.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무릎 구부려서 발끝 세우고 다시 down dog으로 가서 호흡을 한번 정리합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고. 자, 반대쪽도 가볼게요. 숨 마시며 왼쪽 다리 뒤로 차 올리고, 자, 여유 되시는 분들 들고 있는 다리 반대쪽 발 뒤꿈치를 들어 올렸다가, 자, 어깨와 손목을 일직선으로 먼저 만들어요. 그리고 들고 있는 다리 무릎 살짝 구부려서 팔을 안쪽으로 구부려서, 자, 천천히 내 어깨 등 근육 다 힘을 유지하면서 부드럽게 내려놓을게요. 발등 바닥. 괄약근 조이고 숨 마시며 마지막 코브라로 가요. 가슴 열어내서 위를 바라보고, 자, 내쉬며 아기 자세 다시 갑니다. 힘을 한번 툭 풀고 등을 둥글게 말아서 부드럽게 올라오세요. 정면 보고 어깨와 가슴도 활짝 열어서 힘을 한번 내려놓고, 자, 엉덩이를 바닥에 내려놓도록 할게요. 두 다리 앞으로 쭉 뻗어서 다리 가볍게 한번 털어주세요. 자, 자신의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서 세워주시고 양손을 깍지 껴서 손으로 발바닥을 감싸 잡도록 합니다. 앞에 있는 발끝은 몸쪽을 향해 끌어당겨주시고 숨을 마시며 다리를 들고 내쉬는 숨에 다리를 쭉 뻗어서 시선 자신의 발끝 바라볼게요. 자, 등이 말려 있다면 아랫배를 조금 더 끌어당겨서 척추를 좀 바르게 세워내려고 노력을 하세요. 자신의 분주한 호흡들을 정리하면서 하체에 남아있는 자, 순환들을 좀 더 도와내도록 합니다. 다리를 이렇게 거꾸로 들어서 순환시키는 동작을 많이 할 때 하체 부종을 예방할 수 있어요. 자, 숨을 마시며 무릎 구부려 내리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며 들고 내쉬며 쭉 뻗어 발끝을 바라볼게요. 자, 아래 복부를 끌어당기면서 척추 바르게 세워놓고 여유 되시는 분들은 다리를 이마 쪽을 향해서 끌어당길 거예요. 상체를 앞으로 숙이지 마시고 상체 그대로 두시고 다리를 이마 쪽을 향해서 지그시 한번 당겨주세요. 부드럽게 호흡합니다. 숨을 마시며 구부려 내렸다가 내쉬며 뻗어서 다리를 한번 털고 반대쪽. 자, 왼쪽 무릎 구부려서 손으로 발바닥 감싸 잡을게요. 자, 숨을 마시며 들고 내쉬는 숨에 쭉 뻗어서 발끝을 바라보고. 자, 어렵다면 일단은 무릎을 펴는 동작에 집중을 하시고 무릎이 펴지신 분들은 아랫배를 당겨서 내 허리를 조금 더 바르게 세워내는 데 집중해 보세요. 숨을 마시며 구부려 내려놨다가 내쉬고 다시 마시며 들고 내쉬며 뻗어줍니다. 자, 자신이 되는 만큼 척추를 세워내고 부드럽게 호흡하면서 더 가능하다면 골반에 힘 풀고 다리를 이마 쪽을 향해서 당겨볼 수 있도록 숨을 마시며 구부려 내려놓습니다. 내쉬며 뻗어서 다리 한번 털어낼게요. 자, 두 다리를 딱 붙여서 발끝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양손을 엉덩이 뒤로 가져가서 손끝이 엉덩이 안쪽을 향하도록 한번 짚어내 보도록 할게요. 자, 숨목에 힘을 유지하면서 숨을 마시며 엉덩이를 한번 번쩍 들어 올려요. 내쉬며 발바닥 내리고 골반을 지켜 세우면서 시선 뒤를 한번 바라보고 내쉬며 엉덩이 부드럽게 바닥 힘을 가볍게 풀어내고 다시 한번 갈게요. 발끝 당겼다가 마시며 엉덩이를 먼저 들고 발바닥을 내리면서 골반을 지켜 세워요. 시선 뒤를 바라보고 숨을 내쉬며 엉덩이 천천히 바닥 힘을 한번 툭 풀어내고 자, 이제 마지막 동작으로 가보도록 합니다. 두 다리 딱 모아서 마지막은 비틀기 동작을 하면서 복부 옆구리 주변도 한번 풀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서 세우시고 왼쪽 무릎 바깥쪽에 집어넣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 왼쪽 다리를 안쪽으로 접어서 뒤꿈치가 엉덩이 가까이 오도록 만들어주세요. 양손을 몸 옆에 나란히 내려놓도록 합니다. 자, 앞모습은 요렇게 자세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자, 그대로 숨을 마시면서 자, 네, 왼손을 들어서 팔꿈치 구부려서 무릎 바깥쪽에 집어넣으시고 오른손 엉덩이 뒤 바닥을 짚어요. 숨을 마시며 허리, 척추를 좀 바르게 펴내고 내쉬는 숨 아랫배를 끌어당기면서 가슴을 열어서 시선 멀리, 사선 멀리 뒤를 바라봅니다. 척추를 비틀어서 호흡할 때 척추 주변에 있는 신경세포들을 자극시켜서 좀 더 건강해진 척추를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소화가 잘 되지 않을 때, 그리고 변비가 있을 때도 도움을 주는 자세입니다. 자, 숨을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힘 한번 풀고 한 번 더 마시며 허리 바르게 내쉬며 아랫배 끌어당기면서 가슴 열어서 뒤를 바라보고. 자, 여기서 좀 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자, 이 왼팔을 자, 바깥쪽 다리 사이 구멍으로 집어넣고 오른손을 등 뒤로 돌려서 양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잡은 채로 조금 더 열어내서 뒤를 바라보고 가능하신 분들은 이 동작까지도 머물러 보도록 해요. 자, 손을 풀어서 천천히 정면 바라보고 다리 하나하나 풀어서 원위치합니다. 자, 온몸의 힘을 조금 더 편하게 내려놓고 반대쪽 가볼게요. 왼쪽 무릎 구부려서 오른쪽 무릎 바깥쪽에 세워요. 자, 이 오른쪽 다리를 안쪽으로 접어서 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가져오도록 합니다. 허리를 바르게 세우시고, 자, 왼손을 엉덩이 뒤 바닥 손끝이 바깥쪽을 향하도록 오른손을 들어서 팔꿈치 구부려서 무릎 바깥쪽에 집어넣을게요. 자, 마시는 숨에 허리는 바르게. 자, 내쉬며 아랫배 끌어당기면서 가슴 열어서 뒤를 바라봅니다. 사선 멀리 뒤를 바라보시고 등이 너무 말려있지 않도록 허리를 좀 펴서 가려고 노력하세요. 이 복부를 수축시키면서 비틀고 호흡까지 한다는 게 너무 어렵죠. 그렇지만 이렇게 반복할 때 복부와 옆구리 주변에 있는 노폐물을 함께 제거해 갈 수 있어요. 자, 숨을 마시며 정면으로 돌아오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며 허리 바르게. 자, 내쉬며 아래 복부 끌어당겨서 가슴 열어서 뒤를 바라봅니다. 여기까지만 유지하셔도 좋고 여유 되시면 이 오른손을 바깥쪽 무릎 구멍으로 쏙 집어넣어서 이 왼손을 등 뒤로 돌려서 마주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잡으신 분들은 가슴 열어서 그대로 시선 뒤를 한번 바라보며 내 등줄기 조금 더 깊이 있는 이완, 자, 한번 느껴보세요.
자, 숨을 마시며 돌아옵니다. 내쉬며 손 풀고, 자, 상체부터 돌아오고 다리도 하나하나 풀어서 자, 가볍게 한번 털어내고, 자, 두 다리 모아서 엉덩이 꼬리뼈를 뒤로 한번 빼내시고, 자, 허리 그리고 척추 조금 더 힘을 내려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볍게 손 뻗어서 또는 무릎을 잡아서 상체 숙여서 앞쪽으로 힘을 한번 툭 풀어주세요. 자, 내 척추에 조금 더 바른 정렬을 자, 맞춰주면서 긴장도 함께 풀어내도록 합니다. 자유롭게 그냥 편안하게 호흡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무리 하는 동작이다 생각을 하시고, 자, 다시 상체를 일으켜서 정면 힘 한번 풀고, 자, 앞을 바라보고 편하게 앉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 끝나고 나서도 호흡이 정리가 되지 않으셨다면 손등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두 눈 감고 힘 한번 다 내려놓고, 자, 깊은 호흡을 여러 번 반복하면서 처음, 어, 시작할 때 내 분주했던 호흡과 지금 다 끝나고 나서 내 호흡이 얼마나 더 깊이감 있게 깊어졌는지를 좀 느껴보시면 그것도 좀 좋은, 어, 시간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호흡 깊게 한번 가볼게요. 숨을 가득 채웠다가 숨을 모두 비워내고 한 번 더 숨을 가득 채우고 숨을 모두 비워내고. 자, 오늘, 어, down dog으로 시작을 해서 좀 근력을 만들어주는 여러 가지 동작들이 많았는데, 어, 끝까지 잘 따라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 힘든 동작들이 오히려 힐링 요가 동작과 또 다르게 몸을 좀 상쾌하게 만들어 줄 때가 있어요. 어, 여러 가지 동작들을 함께 하면서 우리 몸에 필요한, 어, 근력과 좋은 에너지들을 함께 만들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